안녕하세요. 사주보는 변호사입니다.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인생의 반을 함께 보내는 배우자와의 인연이 가장 궁금하죠. 그 인연을 보여주는 자리가 바로 일지, 즉 배우자궁입니다. 일지는 내 일상과 감정의 근원이자 결혼 생활의 핵심 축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을 배우자로 만나고 어떤 형태의 관계를 맺게 되는지, 그리고 그 관계가 평화로운지 갈등이 많은지 그 실마리가 이 한자리에 숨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일지에 어떤 십성이 들어왔을 때 어떤 성향의 배우자와 인연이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지에 비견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건 나와 비슷한 사람을 배우자로 둔다는 뜻이에요. 둘 다 고집이 세고 서로 자기 생각이 옳다고 믿기 때문에 사소한 일에도 의견 충돌이 생깁니다. 친구처럼 편할 수는 있지만 연인으로서의 매력은 다소 부족한 편이죠. 특히 남자의 사주에서 일지가 비견이면 좀 원래 아내의 자리에 나 자신이 들어와 있는 셈이라 아내의 의견보다 내 주장이 앞서게 됩니다. 그래서 왜 당신은 당신 말만 하냐라는 말을 자주 듣는 타입이에요. 다음은 겁재가 일지에 있을 때예요. 이건 비견보다 한 단계 더 강한 경쟁 에너지를 가집니다. 쉽게 말하면 배우자와도 기싸움하는 형이에요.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신경이 곤두서고 내 것이 뺏길까 불안해서 상대를 통제하려 듭니다. 여자의 사주라면은 남편이 강압적으로 군다거나 반대로 본인이 너무 주도권을 잡아버려 남편이 위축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겁재가 심하게 작용하면 외도나 별거로 이어지는 사례도 있죠. 다만 서로 경쟁을 성장 에너지로 승화시키면 서로를 자극하며 발전하는 부부가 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일지가 식신이면 부드럽고 따뜻한 가정형 배우자를 둡니다. 배우자를 잘 챙기고 집안일에 성실하며 음식 솜씨도 뛰어난 편이에요. 가족이 중심이 되는 삶을 좋아하죠. 다만 식신은 자식을 뜻하기도 하므로 결혼 초반엔 화목하다가 자식이 생기고 나면 부부의 대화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득자별부, 즉 자식 얻고 부부의 정기 멀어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래도 기본적으로 정 많고 믿음직한 관계입니다. 일지가 상관이면은 아주 매력적인 배우자를 만납니다. 외모도 세련되고 말재주가 좋고 유행에 밝아요. 하지만 상관은 말로 관을 누르기 때문에 배우자와 언쟁이 잦고 기싸움이 생기기 쉽습니다. 감정 표현은 풍부한데 존중이 부족해지는 경우죠.
상관이 강한 사람은 자유를 중요시해서 결혼이라는 제도 안에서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혼 후에도 혼자 있고 싶다는 마음이 자주 올라오죠. 그래도 서로의 개성을 인정하면 누구보다 활기찬 커플이 됩니다. 다음으로 편재가 일지에 있으면 인생이 화려합니다. 사교성 좋고 낭만적이며 사람에게 인기가 많아요. 하지만 동시에 유혹이 많습니다. 일확천금의 꿈을 꾸고 일에 열심하기보다 한방에 성공하자는 기운이 강하죠. 배우자 또한 화려하거나 연상연하와 같이 나이차가 크거나 이미 사회적으로 자리를 잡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겉보기엔 부러운 커플이지만 내면의 공허함이나 신뢰 부족으로 흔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풍요 속의 외로움이란 말이 딱 맞습니다. 그런데 정재가 일지에 들어오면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건 가장 안정적인 결혼 궁기예요. 성실하고 현실적이며 가정과 일의 균형을 잘 맞추죠. 돈 관리에 능하고 절약 정신이 강한 타입이라 경제적으로는 늘 든든합니다. 남자라면 내조 잘하는 아내, 여자라면 책임감 있는 남편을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사건 없이 꾸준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스타일이에요. 다만 너무 현실적이라 사랑 표현이 부족하다는 말은 듣기 쉽습니다. 다음으로 편관이 일지에 있으면은 권위와 카리스마가 공존합니다. 배우자가 강하고 주도적인 경우가 많아요. 둘 중 하나가 늘 상대의 눈치를 봐야 하는 구조가 되죠. 질투심도 강하고 감정 기복도 큽니다. 신약한 사람이라면 배우자의 압박으로 인해 뭐 심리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외로움과 억눌림이 쌓여 밖에서 위로를 찾는 일도 생길 수 있죠. 그만큼 감정 관리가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정관이 일지에 있으면은 품격 있고 단정한 결혼 생활이 됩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예의를 지키며 신뢰를 기반으로 한 관계죠. 여자는 훌륭한 남편을 만나고 남자는 단정하고 현명한 아내를 얻습니다. 누가 봐도 참 반듯한 부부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단, 너무 원칙적이고 경직되면 감정 표현이 부족해 따뜻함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 조합은 대체로 안정적이고 오래 갑니다. 다음으로 편인이 일지에 들어오면은 감성이 예민하고 지적 호기심이 강합니다. 배우자를 감정적으로 사랑하기보다는 저 사람이 가진 능력이나 매력으로 평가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사랑이 식으면은 흥미도 함께 식어버립니다. 혼자만의 공간을 좋아하고 감정 소통보다는 사고의 공유를 원하죠.
결혼 생활에서는 정기 약하거나 서로의 온도가 달라 오해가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시댁 관계나 출산운에서 고비가 따르기도 합니다. 정인이 일지에 있으면 따뜻하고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합니다. 신뢰와 책임을 중요하게 여기며 배우자를 성실하게 챙깁니다. 남자는 현모양처를 만나고 여자는 성실한 남편과 평온한 가정을 이룹니다. 다만 지나치게 조심스러워서 감정 표현이 부족하거나 현실적인 문제로 감정이 묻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믿음이 단단하기 때문에 끝까지 함께 가는 부부가 되기 좋은 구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변 글자 글자들과 형이나 충이 되거나 원진이 되는 경우를 간략히 짚어보겠습니다. 예, 일지가 형이나 충이 되면 집안의 변화가 잦거나 이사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서로의 성격이 부딪혀 별거나 이혼 가능성도 있습니다. 원진이면 애정은 있지만 늘 서운함이 끼어 있죠. 그래서 떨어져 지내는 게 오히려 해로에 도움이 되는 부부도 많습니다. 자, 어, 그럼 어떤 구조가 가장 이상적일까요? 먼저 여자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여자의 경우 일지 정관이 가장 전통적인 남편복, 결혼운의 정석입니다. 정관은 신의와 책임, 사회적 신뢰, 정서적 안정감을 의미합니다. 일지에 정관이 오면은 남편이 바르고 공직자, 전문직과 같이 사회적 역할이 뚜렷한 인물일 가능성이 높아요. 여자의 일간이 너무 강하지 않은 경우 정관과 일지의 합구조는 최고의 결혼운으로 봅니다. 다만 정관이 왕성하되 혼잡하지 않을 때 이것을 여자의 배우자복 일 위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여자의 일지에 정인이 있을 때 남편복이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사실 정인은 보살핌과 내면의 평화를 주는 별이에요. 일지에 정인이 있으면 남편이 마음이 따뜻하고 헌신적이며 감정적 유대가 깊은 관계가 됩니다. 정인이 관성을 생하는 구조일 때는 남편 운을 강화시키는 힘이 생겨 현실적 안정감과 정서적 충만감이 함께 오죠. 정관 다음으로 좋은 결혼궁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여성 본인이 감성적 예술적 기질이 강하면 정인이 배우자궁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한 결혼을 합니다. 다음으로 여자의 일지에 편관이 있을 때입니다. 정관이 현실의 안정이라면은 편관은 열정과 매력, 추진력의 남편입니다. 남편이 활동적이고 추진력 있고 때로는 거칠지만 진취적이죠. 다만 신약하거나 인성이 약한 여명에서는 이 편관이 과하면 스트레스와 통제, 질투로 변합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때 편관은 정관 못지않은 좋은 남편궁입니다. 특히 사업가형, 추진형, 리더형의 남편을 만나면은 복이 크게 작용합니다. 다음으로 남자의 경우 일지에 어떤 것이 있을 때 처복이 있다고 할까요? 먼저 남자의 일지에 정재가 있는 경우입니다. 정재는 정식으로 만난 아내, 법적인 부인, 현실적 파트너를 뜻합니다. 남자의 일지에 정재가 있으면 아내가 현명하고 실속 있으며 생활을 안정시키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음.
이런 남자는 한, 한 사람에게 충실하고 현실적인 사랑을 중시합니다. 결혼 후에는 사회적 신용과 경제적 기반이 함께 탄탄해지죠. 아내는 알뜰하고 검소하며 내조가 뛰어납니다. 남편이 흔들릴 때 잡아주는 생활의 뿌리 같은 존재로 작용합니다. 이 구조는 처덕이 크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남자의 일지에 편재가 있는 경우입니다. 편재는 정재보다 자유롭고 낭만적인 재성입니다. 일지에 편재가 있으면 남자는 매력적이고 감정 표현이 풍부하며 이성운이 강합니다. 아내는 외모나 사회적 매력이 두드러진 경우가 많고 둘의 관계는 설렘과 열정이 강합니다. 다만 편재가 과하면 이성에 대한 욕구가 강해져 외도나 부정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집중하면 부부금실이 최고, 그러나 방심하면 복잡해지는 운입니다.
음.
다음으로 남자의 일지에 식신이 있는 경우입니다. 식신은 남자에게 재성을 생하는 기운으로 아내에게 정성과 애정을 베풀며 살게 됩니다. 즉, 아내에게 잘하고 가정적이고 따뜻한 남편형이에요. 아내는 온화하고 감성이 풍부하며 집안 분위기를 부드럽게 이끕니다. 가정 내에서 늘 웃음이 있고 부부 사이가 정으로 이어집니다. 다만 식신이 지나치면 부부간의 긴장감이 줄고 친구처럼 편하지만 열정이 부족한 결혼 생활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일지 하나만으로 배우자의 성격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배우자 성격이나 결혼운은 단순히 일지 하나만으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천간의 재성과 관성도 봐야 되고 겁재라 해도 신약한 일간의 힘이 되어준다면 겁재일지라 해도 배우자 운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상관견관이 되더라도 인수가 옆에 있으면 상관이 반드시 흉한 작용을 한다라고 보기 어려우므로 이제 일지상관만으로 배우자 운이 없다고 단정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 겁재나 상관과 같은 흉신들은 다른 글자들과 작용해서 길하게 되긴 하더라도 그 자체 에너지 때문에 흉신으로서 가진 성격은 어느 정도 밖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외에도 정확히 궁합을 보려면 각자 사주의 격과 용신도 보고 대운도 봐서 상호 비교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도 일지에서 많은 정보를 알 수 있기에 이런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사주보는 변호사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